도쿄올림픽 개최 전부터 일본에서는 의료 붕괴를 우려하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쏟아졌습니다. 일본 정부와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이러한 의견을 등한시하며 올림픽 개최를 강행했는데요. 올림픽이라는 큰 이슈에 묻혀 있었던 일본의 심각한 의료 붕괴 상황이 전 세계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을 선진국으로 여겨왔던 이들은 허술하고 대책이 없는 일본의 의료 시스템 현실을 마주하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올림픽이라는 세계적인 대회를 앞두고도 허술한 시스템을 보완하지 못했다는 사실은 다시 생각해봐도 참 무책임한 조치입니다. 의료 붕괴를 우려할 정도가 아니라 이미 붕괴되었다는 사실은 한 중증 코로나 환자가 겪은 사건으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중증 코로나 환자가 마땅한 병원을 찾지 못해 구급차를 타고 무려 8시간을 헤맨 사실이 언론을 통해 보도됐기 때문입니다. 도쿄도 내에 사는 50대 코로나 환자는 1일 밤 호흡곤란 상태로 구급차에 실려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다고 하는데요. 병원 측은 대응 태세가 제대로 준비되지 않았다며 수용을 거절했습니다. 8시간을 헤맸다는 사실에서 알 수 있듯이 다른 병원의 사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두 같은 이유로 환자 입원을 거부한 것이죠. 환자는 치료 가능한 병원을 찾지 못해 이후 병원 100여 곳을 전전해야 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8시간을 헤매고 난 후 2일 새벽이 되어서야 집에서 50km 떨어진 병원에 겨우 입원을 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최근 일본에서는 신규 확진자 수가 하루 1만 명대로 치솟은 바 있으며 확진자 급증 추세는 일본 전역에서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감염자 수가 연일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미 의료체계가 붕괴되었다는 것은 일본의 코로나 상황이 통제 불가능한 수준이라는 걸 그대로 증명해주고 있죠. 백신 접종에서 큰 문제로 대두됐던 주사기 문제 또한 여전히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의료기기 제조업체인 니프로가 태국에 있는 공장에서 특수 주사기 생산량을 월간 50만 개에서 몇 배로 늘릴 방침이었지만 증산분 공급은 여전히 9월이나 10월이 되어서야 이뤄질 전망입니다. 이 전망도 사실 이달 초 나왔던 전망이라 공급은 더 늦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올해 초 한 달 만에 최소 잔여형 백신 주사기를 월 1000만 개 이상 양산하는 체제를 갖춘 한국과 엄청나게 비교가 되는 부분이죠. 때문에 한국을 돕지도 가르치지도 않겠다며 큰소리를 치던 일본은 한국 측에서 특수 주사기 8천만 개를 구입해 여전히 조용히 수입을 해가며 백신 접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도움을 받는 부분에 있어서는 입을 참 잘 다무는 나라입니다. 그러나 접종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들도 상상을 초월합니다. 가장 최근에는 백신 시스템 구멍으로 일본 기후시에서 한 달 동안 백신을 4번이나 접종한 80대 노인이 확인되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는데요. 다행히 현재 몸에 특별한 이상 반응은 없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지만 말도 안 되는 일처리 수준은 정말 경악스럽습니다. 이 노인은 접종을 받고 다른 접종기관에서 접종 티켓을 분실했다고 신고해 총 4차 접종을 받았다고 합니다.
접종기간을 교차하는 방법이 통하는 시스템은 허술하기 짝이 없습니다. 한국은 접종이 아니라 접종 예약이 완료된 경우에도 또다시 접종 예약이 불가능합니다. 우리에겐 너무 당연한 시스템인데 일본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하니 두 나라의 격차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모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일본은 지난해처럼 한국의 지원을 내심 바라고 있지만 이러한 의사를 공식적으로 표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눈치 볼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이겠죠. 의료 붕괴로 인해 현재 코로나 대응에 필요한 물품마저 부족하다고 전해지는데요. 일본 정부는 이러한 사실을 최대한 은폐하느라 바쁜 상황입니다. 보다 못한 일본 지자체나 지역 유력 인사 등은 일본 내 한국 총영사관 등의 지원에 관해 문의를 하고 나섰습니다. 정부가 움직이지 않으니 별다른 방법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일본 정부는 좀처럼 입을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공식적으로 도움을 요청하면 의료 붕괴가 이미 심각한 수준에 달했다는 사실을 제 입으로 증명하는 꼴이 되어버리기 때문인데요. 이미 확진자가 8시간 동안 병원을 찾아 헤맸다는 기사가 온라인을 통해 빠르게 공유되며 일본의 의료 붕괴 소식은 외국인 커뮤니티와 SNS에서 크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서 개최를 고집할 수 있었냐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병원을 찾다가 죽어간다는 소문이 일본에서는 진짜로 벌어지고 있었다. 저런 상황에서 올림픽을 강행하다니 정말 나쁘다. 사람들이 최대한 안전하게 지내기를 바란다. 일본은 신규 확진자 수를 인위적으로 줄이기 위해 가능한 모든 핑계를 찾고 있습니다. 올림픽과 관련이 있든 없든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일본 정부는 왜 코로나를 치료할 수 있는 병원의 수를 늘리지 않았나요? 정말 안타깝고 혼란스럽습니다. 정부의 누군가가 의사와 전문가들의 말에 경청하지 않아 벌어진 최악의 상황이다. 일본은 중국과 비슷합니다. 자신의 이미지를 좋게 유지하기 위해 거짓말을 해왔습니다. 라는 반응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러한 일이 이미 지난달부터 벌어졌다는 겁니다. 일본 정부가 의료 붕괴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숨기기 급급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일본 총무성 소방청에 따르면 코로나 감염 의심 환자를 받아주는 병원이 없어 구급차를 타고 30분 이상 헤매는 응급이송 곤란 사례는 7월 넷째 주에도 약 700여 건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일본의 의료 시스템 자체에 대해 크게 충격을 받은 듯한 반응들도 많았는데요. 한 네티즌은 몇 년 전 일본에서 처음으로 구급차를 탔을 때 그들이 근처 병원이 열렸는지 어떤 병원이 나를 데려가고 싶어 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일일이 핸드폰으로 전화를 걸기 시작하는 것을 보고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이를 얻기 위해 3을 겪었다고 설명해야 할까요? 물론 나의 상태가 심각하지 않아 다행이었습니다. 라며 자신의 경험담을 전했는데요. 여기에는 세계에서 1인당 병상수가 가장 많은 나라라고 알고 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적어도 병원은 응급상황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일본 문화에는 긴박감이 없나요? 라는 등 기대 이하로 허술한 일본의 의료 시스템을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날이 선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는 또 하나의 이유는 도쿄올림픽 참가를 위해 일본에 도착한 뒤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은 선수를 격리하는 일본 측 시설이 비인도적 환경으로 이미 비난을 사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덜란드에서 온 선수와 관계자 등 6명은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아 일본 정부가 지정하는 호텔에 격리됐는데요. 지난달 27일 이들이 창문을 열어달라고 요구하며 로비에서 8시간에 걸쳐 연좌 농성을 벌이는 사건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지난달 21일부터 10일간 격리된 야콥스 캔디가 28일 인스타그램에 관련 동영상을 올리고 바깥 공기를 마실 수 없다고 하소연을 하며 논란은 더욱 커졌죠. 네덜란드 측도 문제를 제기했고 네덜란드 선수 등은 당국자가 입회한 가운데 15분간 창문을 여는 것을 허락받게 됩니다. 야콥스 캔디는 바깥의 공기를 들이마셨을 때 인생에서 가장 슬픈 순간이었다고 토로했고 이들은 격리를 마친 지난달 30일 뒤도 돌아보지 않고 곧바로 미련 없이 일본을 떠났습니다. 결국 독일 베를린에 거점을 둔 운동선수 인권옹호 단체는 30일 코로나 확진으로 격리 중인 선수의 처우 개선을 요구하는 성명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단체에 따르면 환기는 물론이고 언어 장벽으로 인해 의료 종사자와 의사소통조차 제대로 되고 있지 않은 실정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사태 속에서 전세계 선수들과 관계자들이 모이는 대회를 개최하고 의사소통이 되지 않는 의료 종사자를 상주시키는 것 자체가 비상식적이지 않나요? 또한 코로나와 관련해 환기가 중요하다는 것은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러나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 측은 창문을 열 수 없게 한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더 기가 막힌 건 자국 의료 체계가 마비를 넘어 붕괴되었고 전 세계에 이 사실이 제대로 드러났음에도 스가 총리와 도지사 및 의원들, 언론들은 올림픽과 코로나 확산의 상관관계를 놓고 치열한 설전을 벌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당장 맞닥뜨린 심각한 문제를 해결할 생각은 하지 않고 지금 상황이 올림픽 때문인지 아닌지 설전을 벌이며 책임을 전가하거나 남의 탓을 할 궁리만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권과 언론에서는 올림픽 연관성을 제기하고 있으며 스가 총리와 도쿄도 지사는 관련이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도쿄도 지사는 코로나와 싸우는 전선에서 이탈하는 젊은 층에게 책임이 있다는 견해를 내비치며 논란을 사고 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스가 총리는 중증 환자와 중증화 위험이 큰 감염자에게 필요한 병상을 확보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8시간 동안 100여 곳의 병원을 전전해야 입원을 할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구체적인 대안도 없이 당장 어떻게 병상을 확보하겠다는 것인지 참 궁금해지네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늘 새롭고 유익한 뉴스를 전하는 로버튜브 되겠습니다.